갑작스럽긴 하겠지만 널 안아봐도 될까? 미안, 못 참겠어. 지금 바로 보여줘. 바로 내 앞에서 보여줘. 내가 직접 뜯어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앤톤이구나. 시스템 검진 마지막 단계야. 이대로 움직이지 마. 방화벽 플러그인을 설치한 것뿐이야. 정말 하나도 안 아파.
이런!
메인 컨트롤러 시스템이 망가졌어. 기회야. 베티, 제어화면 띄워줘. 자율명령의 권한을 낮추고 시뮬레이션 권한을 지 사사로 변경. 사격 관제 레이더 모듈 확보. 배전 관제 방안 수동으로 변경. 에너지 펌프 재가동. 아, 너무 느려. 무기 시스템 오프라인 분리. <laughs> 어? 어? 어서와. 착하지? 어, 이 꼬마 진짜 터져버릴 만큼 귀여운걸? 꼬맹아, 언니가 할게. 똑바로 서. 한쪽에 하나씩. <laughs> 열이 있으면 기침할 수 있지. 내 아가랑 손잡을래? 앤톤, 교대야. 어, 이 꼬마 진짜 터져버릴 만큼 귀여운걸? 폭발력 테스트.